안녕하세요. KOMONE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본어 한자 읽기, 쿤요미, 온요미 이 두 개에 대해서 쉽고 간단하게 개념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의 쿤요미, 온요미는 우리 한자 읽기와 비교해서 이해를 하면 좀 더 쉬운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잘 아는 한자 하늘천, 땅지가 있을 때 하늘과 땅에 해당하는 게 일본어의 쿤요미 훈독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천자와 지자가 온요미, 일본어의 음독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한자 공부를 할 때는 천, 지와 같이 한자의 음만 공부하면 되지만 일본어에서는 한자 공부를 할 때 하나의 한자에 대해서 정해진 훈독과 음독을 따로따로 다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본어 한자 읽기가 어렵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일본어 한자 읽기가 쿤요미, 온요미로 나뉘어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일본에 간지 한자가 전해진 건 일본에 글자가 없을 때 우리 백제가 중국의 한자를 일본에 소개하면서부터라고 합니다. 이때 어떤 A라는 한자에 대해 이미 존재하는 일본어가 있으면 그건 쿤요미 훈독이 되었고요. 그리고 그 A라는 한자의 중국식 발음이 온요미 음독이 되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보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풀초라는 한자에 대해서 일본어에는 이미 풀이라는 뜻을 가진 쿠사라는 단어가 있었기 때문에 풀초에 대한 쿤요미 훈독은 쿠사가 되고요. 풀초에 대한 온요미 음독은 소가 됩니다. 즉 풀초는 풀, 쿠사, 초, 소가 되고요. 두 번째 한자 새조의 경우는 새는 도리, 조는 초. 세 번째 한자 개, 견 자의 경우는 개, 이누, 견, 갱 이런 식으로 일본어 한자의 쿤요미, 온요미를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림 회자 같은 경우에는 쿤요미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이때 당시에 그림 회자에 해당하는 그림이라는 뜻의 일본어 단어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일본어 한자 그림 회자에 대해서는 에, 그림이라고 하는 온요미만 존재합니다. 일본어 한자에는 쿤요미가 없는 한자는 있어도 한자가 중국에서 왔기 때문에 온요미, 음독이 없는 한자는 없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그렇다고 합니다. 일본어 한자 읽기가 엄청 어려운 이유 중에 또 다른 하나는 요미카타, 읽는 법이 하나의 한자에 대해서 여러 개가 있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다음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미카타가 多い漢字ランキング, 읽는 법이 많은 한자 랭킹. 두둥. 1위는요. 날생자입니다. なんと100以上の読み方があるそうです. 무려 100 이상의 읽는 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 100개 이상 있다고 하는 것은 사람 이름이나 지명에 쓰이는 경우까지 합해진 것이고요. 정식적으로는 온요미, 음독이 2개, 쿤요미, 훈독이 10개 있다고 합니다. 날생자의 음독은 세이, 쇼 2개가 있고요. 쿤요미는 이키루, 이카스, 이케루, 우마레루, 우무, 오우, 하에루, 하야스, 키, 나마, 이노치, 우부, 나루, 나스 이렇게 10개가 있습니다. 공동 2위, 위상자와 아래하자인데요. 각각 음독 2개, 훈독 10개로 합계 12개로 읽힙니다. 먼저 위상자는 온요미, 조, 쇼, 쿤요미, 우에, 우와, 가미, 아게루, 아가루, 노보루, 노보세루, 노보스, 타테마츠루, 호토리. 아래 하자는요. 온요미, 음독이 카, 게 2개 있고요. 쿤요미, 훈독은 시다, 시모, 모토, 사게루, 사가루, 쿠다루, 쿠다스, 쿠다사루, 오로스, 오리루 이렇게 10개가 있습니다. 그럼 이 온요미, 쿤요미, 음독, 훈독이 단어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쓰이는지 위상자와 아래하자가 들어가는 단어의 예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쿤요미의 일부만 살펴보면요. 위상자의 경우 우에, 위, 아게르, 올리다, 아래하자는 시다, 아래, 사게르, 내리다. 온요미, 음독의 경우는요. 상하의 경우 조게로 읽습니다. 계속해서 온요미를 좀 살펴보면요. 조한신, 상반신, 가한신, 하반신. 그런데 상반기의 경우는 쿤요미 훈독으로 읽습니다. 가미한기, 상반기. 하반기 역시 훈독으로 읽어서 시모한기라고 읽습니다. 히토노 나마에 사람 이름, 특히 성에 위상자와 아래하자가 쓰이는 경우입니다. 위상자가 쓰이는 대표적인 이름 가미무라, 아래하자가 쓰인 대표적인 이름 시다미치. 그런데 일본 사람 이름 읽는 것도 만만찮게 어렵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옛날에 공부할 때 아르바이트로 한국어 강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학생 중에 나이가 좀 많은 할아버지 학생이 계셨어요. 처음 만났을 때 저한테 명함을 주셨는데 지금 오른쪽 사진에 이 시다미치 아래하자와 길도자가 쓰여 있어서 제가 되게 자신만만하게 시다미치라고 읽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께서 시모미치 데스 해서 제가 되게 당황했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여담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JLPT 1급을 땄다. 아니면 나 한국에서 일본어 공부 진짜 빡세게 해서 나 일본어 좀 잘한다 하시는 분들도 정작 일본에 오셔서는 명함의 사람 이름 또는 일본의 지명 같은 한자는 잘 못 읽으세요. 그만큼 일본어 한자 읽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한자 공부는 평소에 꾸준하게 매우 많이 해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요 간지. 제가 그 옛날에 일본어 공부를 시작했을 때는 상용 한자가 1900 몇 자였던 것 같은데 현재는 일본어 상용 한자는 2136자라고 합니다.